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지프 랭글러 2.8 디젤 루비콘 4도어입니다. 이 차량은 2013년식에 주행거리는 11만 4천 킬로 주행했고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드레스업 이력 자막 참조 부탁드리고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부터 살펴봅니다. 쭉 보시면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본넷 볼게요. 본넷 쪽도 컨디션 양호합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쭉 보시면서 드레스업 이력 참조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괜찮고요. 도어 쪽도 한번 쭉 볼게요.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다음으로 후면부 살펴봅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이 차량 후방 카메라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트렁크 내부 공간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도어도 한번 쭉 보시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봅니다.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1만 4,856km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보시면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볼게요. ECM 룸미러 있습니다. 내려와서 센터페시아 모니터 볼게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파트타임 사륜 사용 가능하고요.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 쭉 보시면 컵 홀더 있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공간 확인하겠습니다. 컨디션 한번 쭉 보시고요. 이어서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시면 가운데 쪽에 컵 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볼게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 냉각수 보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 이동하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앞 타이어도 볼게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지프 랭글러 2.8 디젤 루비콘 4도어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